오케이, 들어왔습니다. 야, 날 또 알아보는데? 처음 오는 부대에서도 날 알아보다니. 아이, 반갑습니다. 근데, 아, 왜? 아, 왜? 입대나 하죠. 씨발, 이건 왜. 아, 뭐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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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이게 뭔 일이야, 이게 뭐야? 살려주세요! 여기 미친 사람 있어요! 오, <laughs> 미친 사람 있어요, 미친 사람. 오, 오. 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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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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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경찰분들, 저것 좀 없애주세요. 저 사람들 좀. 반란이다, <laughs> 반란이다.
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
전원 게임이 부대 게임 인기 1위입니다. 아! 아니, 이게 뭔 짓이야, 이게. 내 앞에 있는 사람 죽었어. 아니, 야, 개발자들 아무 대처 없냐, 이거? 왜? 아저씨, 아저씨, 나 좀 살려줘요, 아저씨, 아저씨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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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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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응, 못 맞추죠? 응, 못 맞추죠? 응, 못 맞추죠? 응, 못 맞추죠? 응, 에임 개쓰레기죠? 응, 에임 부돈즈 부탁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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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뭐야?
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냐.
이 새끼 뭐야? 어?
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더해주기를 바란다니까.
오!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야, 기적적으로 살았어. 야, 이소룡이다.
A few.
비명소리가 들리고 있어.
어이, 총 내려. 쏠 거 아니잖아.
오! 난 기자야. 어. 야, 이거 진짜 맞냐? 아! 시험 기각사유 계엄령. 아, 킹 맞네. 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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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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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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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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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, 체포됐다.